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어, 오늘 금요일 아침, 네, 오늘도 이렇게 어, 매일 한 말씀으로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어, 오직 하나님에게만 소망을 두고 살아갈 때 주어지는 그런 우리의 삶의 충만함이 우리에게 깃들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오늘 저희는 예레미야 십 장 우리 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으로 함께 오늘 이 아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 이스라엘 집이여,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 이방 사람들은 하늘의 징조를 두려워하거니와 너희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 나라의 풍습은 헛된 것이니 산림에서 벤 나무요 기술공의 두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그들이 은과 금으로 그것에 꾸미고 못과 장도리로 그것을 든든히 하여 흔들리지 않게 하나니 그것이 둥근 기둥, 기둥 같아서 말도 못하며 걸어다니지도 못하므로 사람이 메어야 하느니라. 그것이 그들에게 화를 주거나 복을 주지 못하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여호와여, 주와 같으니 없나이다. 주는 크시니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시니이다. 이방 사람들의 왕이시여 주를 경외하지 아니할 자가 누구리이까? 이는 주께 당연한 일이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들의 지혜로운 자들 가운데 주와 같은 이가 없음이니이다. 그들은 다 무지하고 어리석은 것이니 우상의 가르침은 나무뿐이라. 다시스에서 가져온 은박과 우바스에서 가져온 금으로 꾸미되 기술공과 은장색의 손으로 만들었고 청색 자색 옷을 입었나니 이는 정교한 솜씨로 만든 것이거니와 오직 여호와는 참 하나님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요 영원한 왕이시라. 그 진노하심에 땅이 진동하며 그 분노하심을 이방이 능히 당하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이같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천지를 짓지 아니한 신들은 땅 위에서 이 하늘 아래에서 망하리라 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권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철로 하늘을 펴셨으며 그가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그는 땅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치게 하시며 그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은장이마다 자기의 조각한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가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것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그것들은 헛된 헛것이요 망령되이 만든 것인즉 징벌하실 때에 멸망할 것이나 야곱의 분깃은 이같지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의 조성자요 이스라엘은 그의 기업의 지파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니라. 아멘.
네, 오늘 읽은 말씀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방 민족이 섬기는 우상을 숭배하지 말라라고 강력하게 선포하십니다. 우리 이 절 말씀을 표준 새번역 말씀으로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나 주가 말한다. 너희는 이방 사람의 풍습을 배우지 말아라. 이방 사람이 하늘의 온갖 징조를 보고 두려워하더라도 너희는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삼 절부터 하나님은 이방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의 실체가 무엇인지를 알려줍니다. 우상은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입니다. 도끼로 나무를 베어서 만들기도 하고 또 사 절의 말씀처럼 은과 금으로 꾸미기도 합니다. 못과 장도리, 즉 망치를 가지고 돌을 깎아 만들기도 합니다. 오 절에서는 그것이 둥근 기둥 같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쉽게 설명하면 밭에 서 있는 허수아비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들은 허수아비가 사람인 줄 알고 도망을 갑니다. 그러나 사실 허수아비는 사람이 아닙니다. 말도 못합니다. 혼자 걷지도 못합니다. 그 안에 생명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중에 허수아비를 무서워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또한 허수아비에게 도움을 청하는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방 민족이 지극 전, 정성으로 만들어 놓고 섬기는 우상이 저 밭에 서 있는 허수아비와 다를 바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두려움의 대상도 아니요, 간구의 대상도 될 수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럼 왜 사람들은 이처럼 거짓된 우상을 자꾸만 만드는 것일까요? 우리 구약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다 우상에 빠지는 내용으로 가득합니다. 사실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출애굽, 출애굽부터 시작해서 사사시대, 왕정시대, 이스라엘은 매 순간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계속해서 우상 숭배하지 말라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런데도 왜 그토록 우상에 집착했을까요? 이스라엘은 지리적으로 아주 오묘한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서쪽으로는 애, 이 애굽, 이집트 문명이 있습니다. 동쪽으로는 메소포타미아 문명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 가운데에 끼어 있습니다. 늘 이 둘 사이에서 눈치를 받습니다. 애굽은 태양신을 숭배했습니다. 훗날 앗수르와 바벨론으로 이어지는 메소포타미아 문명은 달을 숭배했습니다.
우리 성경에 낮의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라. 이 말씀은 문자 그대로의 의미도 있지만 이스라엘을 위협하던 두 이 강대 세력이 믿던 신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당시 세계를 호령하던 애굽이나 앗수르나 바벨론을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들 나라들은 문명이 발생한 곳이니 변화의 속도도 아주 빨랐습니다. 마치 오늘날 국경지대에 위치한 멕시코 도시에 사는 사람들이 미국을 바라보면서 동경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놀라운 과학과 또 문명의 발달을 옆에서 지켜보던 이스라엘은 자꾸 위축이 되고 또 그들을 동경했을 것입니다. 그것이 우상숭배와 연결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상숭배의 기초는 바로 속도가 아닐까 생각해 봤습니다. 무엇이든 빠른 것이 진리고 무엇이든 경쟁에서 우선되는 것이 옳은 것이라는 그러한 생각 말입니다. 특별히 우리 빨리빨리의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이 부분에 아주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또한 굉장히 위험합니다. 눈에 보일 만큼 빠르지 않으면 성에 안 찹니다. 빠르지 않으면 이게 가치가 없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집니다. 더 나아가서 이렇게 느린 것은 이게 실패다 이러는 생각도 어, 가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속도보다 중요한 것은 방향이라는 말을 많이들 합니다. 올바른 방향으로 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방향만 맞으면 아무리 더딘 성장이라도 의미가 있습니다. 느려도 성장은 성장입니다. 작아도 성장은 성장입니다. 그러기에 느리게 성장하는 법을 우리가 좀 배울 필요가 있고 또 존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천천히 성장하는 것에 자신감을 가져야 합니다. 빠른 것만이 성장이 아닙니다. 또한 우리는 함께 갈 때 방향을 잃지 않습니다. 속도보다 방향입니다. 육 절의 말씀이 우리의 종착역입니다. 여호와여, 주와 같으니 없나이다. 주는 크시니 주의 이름이 그 권능으로 말미암아 크시니이다. 우리는 그 길을 향하여 함께 걸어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희망이심을 믿으며 그 길을 담대하게 걸어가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저에게 주신 하루도 정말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에게만 우리의 소망을 품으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천히 성장하더라도 그것은 성장입니다. 천천히 가더라도 우리가 가야 할 곳을 가면 그것은 성공입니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그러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